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육 일 미국 장 끝났고요. 티큐큐큐 볼게요. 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월봉상으로는 지금 백이십일 선 지지 잘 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십일 선 뚫고 올라가서 오일선 지지하는 모습 아주 좋습니다. 그러나 대세 상승으로 가려면 이 이십일 선을 뚫고 지지를 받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다행히 매도세도 줄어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바닥 신호가 나왔습니다. 단기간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겠습니다. 얘는 이십칠 달러, 이십팔 달러 여기가 중요하죠. 여기를 뚫고 올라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강하게. 지금은 아직까지 계속 뚫으려고만 하고 있습니다. 강하게 힘이 아직 안 나왔다. 바닥 신호로 나왔는데 매수세가 강하게 안 들어오네요. 오늘도 힘이 좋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매도 신호가 나온다. 매수 신호가 딱 나오면 그때부터 어디 여기를 다시 뚫고 올라가겠죠. 그리고 힘껏 올라간 다음에 여기 강하게 뚫었던 저항선 여기를 지-, 강력하게 지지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야 됩니다. 그래야 그 이상 삼십구 달러 여기까지 올라가겠죠. 강하게 지지받고 쭉 다시 또 쭉 받고 지지받고 쭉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겁니다. 다음 주는 아마 애플 때문에 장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다. 티큐큐큐 그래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루시드 보겠습니다. 루시드 월봉상입니다. 지금 바닥 신호가 나오면서 잘 지금 바닥 다지기를 잘하고 있어요. 근데 월봉상으로도 아직 오일선을 뚫지도 못했어요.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그리고 위에서는 십일선이 내려오고 있고, 가까이 볼게요. 그렇죠. 아직까지는 오일선 최소 여기 십, 십 달러까지는 뚫고 올라가 줘야지 오일선을 지지받고 그 다음에 다시 십일선을 뚫을 수 있는 힘을 모으겠죠. 뭐 십일선 다시 뚫고 이런 식으로. 월봉상으로는 아직 조금 바닥 다지기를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단타하시는 분들은 어떤 생각 갖고 있나 볼게요. 월봉상으로 십 달러 여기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일봉상으로는 똑같습니다. 백이십, 백이십일 선 여기를 뚫고 여기를 지지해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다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양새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아직까지는 여기 보시면 육십일 선 위에서 저항선으로, 저항선으로 지금 작용하고 있죠. 그리고 백이십일 선도 저항선이라는 얘기입니다. 최소 팔 점 오 달러에서 십 달러 여기까지를 뚫어준다는 얘기예요. 뚫고 그 다음에 십일 선, 육십일 선 강하게 지지받는 모습이 보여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직까지 그게 아직 안 나왔습니다. 다행히 매수세는 나왔죠. 매도세도 아니 바닥신호 나왔고요. 이때부터 샀단 얘기입니다. 언제부터? 이때부터 육 점 육 단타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육 점 육 여기서부터 들어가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딱 애들이 지지 칠 점 이 달러, 여기가 중요하죠. 여기가 바닥으로 딱 최저점이 나오면서 위로 올라가려고 하니까 다시 칠 점 이 달러가 다시 강력한 저항선이 됐는데 금방 뚫고 올라가 버리죠. 여기서 뚫고 올라가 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칠 점 이 달러 지지해 주죠. 그렇다는 얘기는 거의 바닥이 일봉상으로는 바닥은 거의 왔다. 이번 주는 끝났고요. 장이 마감, 마감했고 다음 주에 보십시오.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을 강력하게 뚫어준다. 그 다음에 지지받는 모습 보이면 슬슬 매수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루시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파이 보겠습니다. 소파이 테크놀로지, 얘도 핀테크 그 금융쪽하고 연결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힘이 좀 약하게 나온 거예요. 다행히 지금 최저점 이쪽 사 점 이 달러 거기까지 거기까지는 안 오고 사 점 오 달러, 사 점 오 달러까지 떨어졌었네요. 사 점 오구 달러. 그러면서 이 부분을 계속 지지해 주려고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최저점 사 점 이 달러. 바닥 신호는 나왔습니다. 소파인을 꼭 태, 소프, 이 소파이를 꼭 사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거의 지금 이 부분에서 그냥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이 부분에서 단 최저점인 사 점 삼 달러를 이탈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 사 점 사, 사 점 삼 달러 최저점을 이탈하, 이탈하지 않는 한 이 부분에서는 천천히 매수해도 되긴 하지만 안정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보시면 지금 이 오일선 빨간 선을 지금 저항 먹고 밑으로 내려가는 모습이 보이잖아요. 나중에, 나중에 가시면 이 오일선을 이 오일선을 뚫고 그 다음에 지지받는 모습이 보여요. 그럼 그때부터 매수하셔도 늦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조금 더 천천히 가져가시는 분, 가져가시는 분들은 이 월봉상 이십일선, 이십일선까지 위에 있죠. 여기까지 뚫고 그 다음에 나중에 보시면 지지받는 모습 보여요. 밑에 오일선, 십일선, 그 다음에 이십일선까지 딱 깔고 있는 모습, 그때 맥점입니다. 그때 들어가셔도 늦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아직 사시기에는 조금 이르지 않을까. 좀 빨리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 최저점인 사 점 사사 달러 여기를 지지하, 지지한다, 이탈하지 않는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소파이 좀 천천히 하셔도 되지 않을까. 그럼 단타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나 볼게요. 다행히 여기서 사 점 이에서 사 점 삼 달러 지지해주면서 자동 추세선 쭉 여기 올라갔죠. 여기서 지지해주고 다시 올라갔었어야 되는데 여기를 깼어요. 여기가 중요한 자리입니다. 왜 중요한 자리냐? 여기가 강력한 지지선이었는데 이제 밑에 떨어져 갖고 다시 위로 올라가려고 하면 강력한 저항선이 된다는 얘기예요. 밑으로 내려가 있죠. 그러면 이 선을 강하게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 힘이 아직 살아있다는 얘기겠고, 만약에 다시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 다시 밑에서 좀 더 횡보할 가능성이 있다. 일봉 단타로 하시는 분들은 지금 매도세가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고점 신호도 나왔고요. 그럴 때 밑으로 확 내린 겁니다. 밑으로. 소파이 같은 경우에는 월봉상으로는 괜찮은데 지지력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지지력 테스트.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지지력 테스트 할 거예요. 여기서 뚫고 올라간다 그러면 다시 좀 살아있는 모습 보일 거고, 여기서 올라갔다가 떨어지면 다시 사 점 이 달러 지지력 테스트를 하겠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월봉상으로도 언제 백이십일 선, 백이십일 선 위에 올라간 다음에 백이십일 선을 지지해주고 튕겨져 올라가야 좋은 모습이 나오는 겁니다. 얘는 나중에 백이십일 선 지지해준다고 해도 여기, 여기서 밀어버렸죠. 육 점 오 달러 여기 이 부분 여기가 또 저항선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 여기까지 자동 추세선 두 군데를 다 뚫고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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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보하면서 뚫고 올라가줘야지 대세 상승으로 다시 바뀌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 같습니다. 소파이 여기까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넷플릭스 볼게요. 넷플릭스. 넷플릭스도 여기서 강하게 튕겨져 올라갔죠. 이십일선을 깨고 넘어가니까 그만큼 이만큼만 떨어지면 되는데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그죠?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여기서 잡아먹고 올려버리죠. 바로 많이 떨어졌다 생각하니까. 월봉상으로 이십일선이 중요하다. 이십일선을 뚫어야 되는데 못 뚫고 있죠. 저항 맞고 떨어집니다. 결국 저항 맞고 떨어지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도 대세 상승으로 가려면 이 이십일선, 이십일선이 중요합니다. 다행히 바닥 신호가 이때 나왔고요. 그 다음에 매수 신호도 이때 나오기 시작했어요. 모양은 그렇게 나쁜 건 아닌데 다시 여기 백이십일선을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줄 건가 아니면 강하게 위로 뚫고 올라갈 것인가, 그거는 좀 더 다음 주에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매수세가 달라붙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 백이십일선까지는 오기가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아마 내려간다고 지지받는다 해도 이 여기 십일선, 십일선 부근, 십일선 부근 여기서 좀 더 이렇게 횡보하면서 이십일선 뚫으려고 하는데 좀 저항받는 모습 내려 보면, 보이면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위로 가든지 아니면 다시 백이십일선 지지받는 지지력 테스트 할지 그때 모습이 보일 것 같습니다. 단타 하시는 분들 살펴볼게요. 아직 좀 지지부진하죠. 아직 모양이 안 나왔어요. 월봉, 일봉상, 일봉상으로는 백이십일선이 중요합니다. 여기를 지지받고 그 다음에 올라가죠. 다시 여기 나왔어요. 두 군데 백이십일선. 다행히 여기에서는 백이십일선 이탈했는데 바로 다시 올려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위로 올라갈 수 있었는데 이번에 어떻게 되는지 보셔야 돼요. 지금 자동 추세선도 다 지금 이렇게 모이고 있죠. 이 부분이 중요하다는 얘기인데 이 부분을 어떻게 얘가 뚫고 위로 갈 것이냐 아니면 다시 힘, 힘이 없으면 밑으로 뚫어버리고 내려가겠죠. 단타시는 분들 조금 주의해서 보시고요. 일단 이쪽에서 고점 신호가 나왔죠. 그리고 여기 쪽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세가 계속 나왔다는 얘기예요.
이제 슬슬 매도세가 나오면서 옆으로 횡보했죠. 이제 다시 월요일날 매수세가 이때부터 나오기 시작한다. 그러면 다시 위로 올라갈 겁니다. 이십일선 지지받고 그 다음 육십일선 뚫고 여기서 지지받으면서 이렇게 가는 모습을 보일 것이냐, 아니면 계속 매도세가 나오면서 옆으로 계속 지지부진하면서 어느 순간 톡 떨어질 것이냐, 그거는 조금 더 보시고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넷플릭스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